주전 6세기부터 5세기의 역사 개관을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고통스럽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 바벨론 포로 70년이라는 세월, 그 기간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경고하시고 이스라엘의 경고하신 대로 이스라엘의 멸망과 패망이 다가왔었습니다. 예루살렘의 파괴를 목도하고 포로의 신분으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이들에게 정말 이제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 오랜 시간을 보내는 그 사람들, 하루하루 심정이 아, 이것이 끝날 것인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그 시간에 단지 그들의 시간은 역경과 고난의 시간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새롭게 다시 한번 시작되어지는 시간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포로, 과거에 한번 역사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습니다. 광야에서 언약을 맺죠. 그래서 2년 만에 어디로 갈 수 있었습니까? 가나안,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으로 시내산을 통해서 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정탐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38년이라는 뺑뺑이 일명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때 잘해서 훈련 잘 받아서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면 좋았을 텐데 역사 가운데 그들이 보니까 그렇게 40년을 훈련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보충 교육으로 70년이라는 바벨론 포로 생활을 가는 거예요. 그 바벨론 포로 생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바벨론 포로 생활 속에 그들이 새롭게 달라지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첫째가 무엇이냐면 우상 숭배에서 벗어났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다른 우상들이 가짜라는 것들을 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성전 중심으로 모였던 그들이 성전이 파괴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말씀 중심으로 변모되어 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지역에서는 회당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 중심으로 그들이 예배하게 되고 제사드리게 되는 모습들, 예배하게 되는 모습들을 종교 형태가 바뀌는 과정 속에 있었습니다. 또한 많은 구약의 구약 성경들이 이 바벨론 포로지에서 정립이 되어집니다. 네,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다니엘이 종교적으로 굉장히 높은 위치에, 고위 위치에 가서 그가 했던 역할들을 보게 되면 아마도 구약 성경에 관련된 자료들을 다 모집한 것 같아요. 나중에 우리가 오늘 살펴보게 되는 에스라 같은 경우 그가 그 자료들이 없었다면 어떻게 그런 모든 것들 하나님의 구약 성경에 대해서 능통한 사람이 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과정 속에서도 그들의 구약 성경이 정립되어지고 포로기가 맞춰졌을 때는 말씀을 통해서 자기 민족이 나갈 바를 재조명하는 시간들로 변모해 간다라는 것. 그것을 생각해 본다면 70년이라는 바벨론 포로기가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으셔서 다시 시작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셨던 그 땅으로 그들을 다시 보내셔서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는 모습이 바벨론 포로 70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강대국가 성경의 역사 가운데 지금 이제 살펴봐야 될 것이 바벨론 포로 다녀와서, 바벨론 포로를 다녀와서 이 페르시아, 에스라, 느헤미야 역사 그 과정을 보고 또 학개, 스가랴, 말라기의 예언서를 살펴보게 될 겁니다. 자, 이제 포로기 문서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70년 포로 전까지는 아람과 앗수르 바벨론 제국의 시대였다라면 포로기가 끝날 무렵에는 새로운 나라가 하나 등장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메데바사, 우리가 알고 있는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후에 중간기에 헬라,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는 로마가 그 시대, 그 지역을 점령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오시게 되는 내용으로 과정이 이어지게 됩니다. 사실 메데바사 페르시아 제국은 다니엘, 에스겔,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학개, 스가랴, 말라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데바사라는 것이 생성이 되어지는 것이 유프라테스하고 티그리스강 사이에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기원전 1500년경에 아리안족이 살고 있었는데 이곳이 메데바사 두 나라가 일어나게 됩니다. 과거에는 좀 작은 소국으로 있다가 이제 점점점 커지는 나라가 되게 됐는데 메대는 다니엘서에서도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6장 1절에 보면은 다리오 왕이 나오고 9장 1절에는 아하수에로 왕이 나오는데 이것은 페르시아 왕이 아니라 메대의 왕입니다. 그리고 학개 스가랴 에스더에서 나오는 다리오 왕과 아하수에로 왕은 바사, 곧 페르시아 왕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두 인물이 같은 이름이 나오지만 사실은 다르다라는 걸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메대는 바벨론이 앗수르를 멸망시킬 때 함께 멸망시켰던 나라이고, 그리고 고레스 왕이 메대를 통합시키면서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앗수르를 멸망시켰던 그 바벨론이라는 이 나라가요, 오랜 시간 번영할 것 같았는데 그리 오래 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느부갓네살 왕이 이 레반트 지역을 정복하고 나가 애굽까지 정복해서 조공을 받는 시대가 있었지만 느부갓네살이 죽고 나서 그리고 나서는 얼마 가지 않아 23년 만에 페르시아에 의해서 모든 왕위가 바뀌어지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 가운데 나오는 거 느부갓네살이라든가 또 벨사살 이렇게 엘므로닥 뭐 이런 정도 나오게 되는데, 바벨론의 6대 왕이었던 나보니두스가 이 고레스에서 멸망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내부적인 갈등이 좀 있었습니다. 그 내부적인 갈등이 뭐냐면 그죠? 나보니두스가 여섯 번째 왕이 그 아들 이제 일곱 번째 벨사살이 나오게 되는데, 이 나보니두스가 바벨론의 주신이 있었는데 그 주신이었던 마르둑보다는 패망했던 아수르의 주신이었던 신이라는 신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나라의 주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패망한 나라의 주신을 섬겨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바벨론 마르둑 종교에 참석하지는 아니하고 신을 섬기도록 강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마르둑 제사장들과 불편한 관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에 의해서 강한 반발이 일어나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바벨론을 떠나가지고 그 아라비아에 있는 오아시스 근처인 데마라는 곳으로 새로운 도시를 만들고 글로 가요. 그리고 섭정왕으로서 아들 벨사살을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벨사살은 바벨론을 통치하게 되고 본인은 그곳으로 가서 데마라는 그 지역에서 생활하고 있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막 서로 내분이 일어나고 서로 감정들이 안 좋은 그 시점에 안샨에서 고레스 2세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레스 2세가 탄력을 받아가지고 점점점 확대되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과거에 아수르였던 그 도시 아수르를 정복할 때 먼저 메대 키악사레스가 먼저 정복하고 바벨론과 동맹을 맺으면서 바벨론 시대에서 이제 메대 바사 시대로 넘어가게 되는 과정을 보게 될 겁니다. 메대 바사의 어떤 모습을 보게 되면 지금 이 과정 속에서 안샨에서 바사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기원전 550년에 메대 수도 아케데를 정복하게 되는 일도 있고요. 그리고 점점 점점 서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점점점 서진해서 기원전 546년에 리디아를 정복하고 수도인 사데를 정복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저 루디아 이 지역까지, 루디아 지역까지, 이고니온까지 정복하게, 그리스 도시까지 정복하는 일들이 그 시대에 있게 되어진 겁니다. 리디아를 정복한 고레스 2세는 바벨론을 압박합니다. 그리고 고레스 2세에 의하여 무역로가 막히면서, 바벨론의 지역에 무역로가 막히면서 들어와야 될 물자들이 없어지게 되고, 그런 줄어드는 과정 속에서 백성들의 불만은 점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랜 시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보니두스의 실정과 이게 맞물려 가지고 백성들이 크게 바벨론으로부터 등을 돌리면서 뭐 큰 싸움이 없이 그저 고레스한테 위임되어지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의 바벨론으로부터 등을 돌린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티그리스강 유역 오피스에 있었던 바벨론 대군을 물리치고 기원전 539년에 바벨론을 먼저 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이때 벨사살이 죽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다니엘서에 보게 되면 벨사살이 메데메데 뭐죠? 대겔 우바르신 해가지고 그날 죽게 되어지는 모습이, 그래서 벨사살이 먼저 죽습니다. 나보니두스보다. 그리고 나머지 데마에 있었던 나보니두스를 마지막에 죽여서 결국은 페르시아가 정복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고레스, 이제 페르시아가 굉장히 큰 영토를 차지하게 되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고레스 2세, 고레스 2세가 그 왕위를 차지하게 되어지고, 예. 그러니까 고레스 2세는 사실 큰 전쟁을 치러가지고 바벨론 전체를 얻었다기보다는 바벨론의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에 의해서 상당 부분을 지배력을 그냥 통치권을 받아서 위임하는 식으로 전체 바사제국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 강경한 정책보다는 전쟁을 통해서 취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온건적인 정책을 펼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돌아와 있었던 사람들에게 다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종교적인 것도 자유를 주고 그런 정책을 핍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스라엘만 돌아오는 게 아니라 바벨론으로 끌려왔던 페르시아가 점령하면서는 각지에 있었던 사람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내는 정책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때에 딱 맞춰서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결국 누가 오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귀환하게 되는 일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돌아온 사람들이 성전을 건축하는데 성전 건축이 시작되고서는 16년, 때로는 14년, 조서가 내린 다음부터는 14년이 되는데 16년간 성전 건축이 중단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고레스가 죽고 나서 그 아들 캄비세스 2세가 왕이 오르게 됩니다. 이건 성경에 없습니다만 이 캄비세스 2세는 능력이 많았던 것 같아요. 역사적으로는 애굽, 이집트까지 점령했던 왕으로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굽으로 출정을 가면서 자기가 차지하고 있던 어떤 지역에 자기 동생과 이렇게 분향을 줘서 동생에게 좀 위임하고서 원정을 떠나게 되는데 이 스메리드스라고 하는 그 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원정을 떠나면서 문제가 뭐냐면 이 동생이 분명히 내가 원정 떠나 있는 동안에 또 왕권을 차지할 걱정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자기 심복을 통해서 그 동생 스메리디스를 죽입니다. 그리고 여동생 둘이 있었는데 여동생들도 혹시 뭔가 문제를 일으킬까 봐 어떻게 하냐면 결혼하기 전에 결혼을 하고 원정을 떠나게 돼요.
지금으로 따지면 뭐 좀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죠. 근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가 이제 원정을 떠나게 되는데, 스메르디스가 죽었다라는 걸 알게 되고서 동생이 우니까 그 동생 하나도 죽입니다. 그리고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역사 가운데는 이 캄비세스 2세를 갖다 폭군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그렇게 해서 원정을 가서 애굽을 정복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정복하고 있는 어간쯤에 분명히 자기 신복을 통해서 죽였던 스메르디스가 살아있다라는 소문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복에게 물어봤어요. 너 분명히 죽였냐? 그때 죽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스메르디스가 바벨론에서 페르시아 그 지역에서 살아있다라는 소문이 들리니까 이게 무슨 일인가 알고 봤더니 거기에 가우마타라는 사람이 있는데 메대 사람 사제 출신이었는데 이 가우마타를 통해서 세력을 얻기 위해서 가짜 스메르디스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이 캄비세스가 원정을 가고 이겨놓고서는 돌아오려고 하는 과정 속에 그만 갑작스럽게 죽습니다. 왜 죽었는지는 잘 모르는데 아마 풍토병에 걸려서 죽었다는 설도 있고 자기 동생이 죽은 건데 가짜가 세워졌다는 말을 듣고 다시 한번 원정을 가자, 돌아가자 하고서는 칼을 뽑아가지고 돌아가자 하고 진군해놓고서는 칼을 집어넣다가 허벅지를 찔러가지고 파상풍으로 죽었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네, 어쨌든 죽었어요. <laughs> 결국 가짜 스메르디스가 왕이 되어지고 실제 왕은 죽었어요. 이게 웃기는 상황이 되어진 겁니다. 근데 가짜 스메르디스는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사제 계급들을 통해서 계속 정치를 하고 나가는 겁니다. 뭔가 좀 이상해요. 그런데 그 시기에 귀족 오타네스라는 사람이 자기 딸을 이 가짜 스메르디스에게 결혼을 시켜요. 결혼하고 보니까 가짜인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 가짜 스메르디스를 몰아내려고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7명이 모이게 됩니다. 철저히 준비를 하는데 함락시키지를 못해요. 그 어간쯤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원정 갔던 사람들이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니까 이제 그 신복이었던 사람에게 이 가짜 스메르디스가 내가 진짜인 것처럼 해달라고. 그러면 어떤 일들을 해주겠다라고 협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복이 그렇게 들어주는 척 하다가 사람들이 다 모인 곳에서 얘 가짜다 하고 뛰어내려서 죽어요. 그러니까 이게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가짜인 것이 증명이 되어지니까 그 가짜를 7명에 의해서 진압이 되어져 버려요. 자, 이제 7명이 그 나라를 통치해야 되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렇죠? 7명이 어떻게 그 나라를 통치해 갈 것이냐라는 일들이 되어지는데, 그 가운데 이제 한 명이 자기 가문을 침해 법정으로 나는 건들지 말아달라. 그리고 거기서 빠지겠다. 그래서 나는 누가 왕이 되더라도 나를 보호해달라. 조건을 걸고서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6명이 남았죠. 그 6명이 어떻게 해서 왕을 뽑을 것인가 라고 했는데 내기를 한 거예요. 서로 말을 타고서 달려서 먼저 찍고 돌아온 사람이 왕이 되자. 자, 그런데 그때 다리오에게는 말의 조련사가 좋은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결국 말달기를 해가지고 다리오가 왕이 됩니다. 그래서 다리오 1세는 전쟁을 해서 왕이 된 것이 아니라 말 잘 달려가지고 <laughs> 1등해서 왕이 되었어요. 근데 다리오는 고레스의 후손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의 계승자로서 입지가 약화되어졌죠. 그래서 캄비세스, 결혼했던 캄비세스 여동생과 결혼함으로써 왕의 정통성을 인정받고 왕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이 시점에 다리오가 왕이었을 때 이 성경에서 나오는 것이 무슨 얘기냐면 성전 공사가 중지되었던 것이 확인이 들어옵니다. 이때 사실을 확인해주고 성전 건축에 필요한 물자를 공급하기로 약속하는데 그때가 다리오 왕 때예요. 그러니까 다리오가 지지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자기가 왕이 된 것도 정말 무슨 정복하고 뭐해서가 아니라 말 잘 달려가지고 조련사 잘 둬가지고 왕이 되었고 원하는 정책을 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던 것이 확인 들어오게 되고 그거에 대해서 확인을 시켜주면서 결국은 성전 건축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 인도에 가시는 것은 역사가 이렇게 지나가면 우연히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열국을 만들어 가고 계셨다라는 거죠. 그 뒤에 다리오 왕 때 왕정이 바뀌면서 전국에서는 자꾸 반란이 일어나요. 늘 이렇게 정복되어진 지역에서 반란이 일어나는데 애굽에서 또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애굽의 반란을 또 진압하러 가다가 죽습니다. 그리고 뒤를 이은 아들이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크세르크세스 1세. 여러분들 잘 아시는 크세르크세스 1세 누구죠? 에스더의 남편입니다. 영화 300을 보다 보면 거기서 크 크고 이런 사람이 딱 나오면 나는 관대하다 뭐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이 크세르스 1세입니다. 아하수에로 1세. 에스더의 남편 아하수에로 1세입니다. 이 시기에 남유다의 유대인들을 몰살하려고 했던 일들을 계획했지만 하만에 의해서 계획되어졌던 일들이 에스더를 통해서 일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 구원해내시는 일들이 에스더서에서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성경과 관련되어지는 것은 에스더서가 요 아하수에로 1세 때 관련이 되어진다라는 거. 그런데 그가 이 마게도냐 그리스 원정을 가지만 전쟁에서 자꾸 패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자꾸 패해가지고 돌아왔는데 돌아온 시점에서 뭔가 좀 잘못된 일이 생겨요. 충격을 받았는지 뭐 했는지 왕궁에서 자기 신하의 부인들을 다 겁탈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쿠데타가 일어나요. 아들에 의해서 반역이 일어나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반역을 일으켰던 아들, 그 동생을 죽이고서 왕이 된 사람이 아닥사스다 1세입니다. 복잡하지만 이 왕들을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과 관련된 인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이 바뀔 때마다 또 애굽이 반역을 합니다. 이제는 이집트에서 반란을 또 진압하기 위해서 이번에 왕이 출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닥사스다 왕이 이제 자기의 신복들, 총리들을 보내가지고 총독 제도를 통해서 총독들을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집트를 진압하기 위해서 보냈던 총독 중에 서편에 있었던 메가비두스라는 사람을 세워놨더니 이 사람이 이집트 반란을 막아야 될 사람이 오히려 반란을 일으켰어요. 엉뚱한 일이죠. 그래가지고 왕이 그 반란을 잠재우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죽이진 않고 계속 서편 총독으로 세워주게 되죠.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은 본국에서 왕이 되어지게 되는데 총독으로서 인정은 해놨지만 늘 불안한 거예요. 왜냐하면 얘가 한 번은 반란했는데 두 번은 또 못하겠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늘 불안한 가운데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던 느헤미야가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야 될 그 사람을 자기 신임자가 가겠다니까 보내버리는 거죠. 그래서 느헤미야가 와서 뭐합니까? 군대와 함께 와가지고는 성벽을 재건하는 일들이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이런 페르시아 제국 간에 일어난 일들을 좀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중요한 것은 바벨론 포로지에 끌려갈 때 1차, 2차, 3차 끌려갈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이름을 통해서 그냥 던져도 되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셔서 준비하신 곳으로 보냈다라는 거죠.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역사 가운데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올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주시고 그 환경 가운데 1차, 2차, 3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포로민들을 돌아오게 조금 수월하게 또 성전 건축, 성벽 건축을 제국 안에서 명분과 또 정황을 인도하시는 분이 다름 아닌 하나님이심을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자, 그래서 뭐 왕들의 이야기들은 여러분들 책에도 도표가 되어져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328페이지에 보면 바사 페르시아 왕의 연대와 성경 관계가 있습니다. 이걸 참고해서 제가 쭉 얘기했던 고레스 2세, 캄비세스 2세, 스메르디스, 뭐 스메르디스 같은 경우는 조로아스터교 승려였던 가오마트가 스메르디스 행세를 했던 거, 가짜 스메르디스 얘기도 있었고요. 다리오 1세가 예, 말 잘 달려가지고 1등 해가지고 왕이 되었는데, 이 다리오 1세가 했던 역할 중에 가장 큰 일이 뭐냐면 우편제도를 이렇게 활성화시키고 도로를 정비하고 그런 일들을 강화시켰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리오 통치 때에 여러분들 그 성전 재건에 대해서 확인이 들어왔을 때 빠른 시간 내에 오고 갈 수 있었던 환경들도 이 다리오 1세 때 있었던 일들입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 1세 때에 에스더의 사건이 나오고 아닥사스다 때에 느헤미야가 귀환하고 예레미야가 예언하는 사건들이 그 페르시아와 관련해서 역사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포로기 이전 문서에도 역사서가 있었습니다. 각 역사서에는 예언서와 어느 시대에 어느 예언서가 연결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로 이후 문서에도 역사서와 예언서가 배치해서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포로 후기 역사서는 역대기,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예언서는 학개, 스가랴, 말라기가 있는데 학개, 스가랴, 말라기를 아무 때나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서 가운데 그 기준을 보고서 봐야 됩니다. 특별히 에스라서 가운데 보게 되는데 에스라 1장부터 4장까지는 스룹바벨과 예수의 1차 포로 귀환이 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성전 공사가 시작되었다가 방해로 인해서 16년간 성전 공사가 중지되게 되고 그 시점에 페르시아 왕 고레스와 캄비세스 가짜 스메르디스 왕 시대인데 그때 이제 4장이라고 했습니다. 1장부터 4장. 그 4장과 5장 사이에 16년이라는 공백이 있고 그 무렵에 누가 활동하게 되냐면 학개와 스가랴가 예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학개와 스가랴가 예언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성전 재건이 되어지고 4년 6개월 만에 반만에 성전이 완공되어지는 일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에스라 5장과 6장 사이에는 5장에서 재개되고 6장에서 완공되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기원전 520년에서 있게 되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라와 6장과 7장 사이에 페르시아에서는 어떤 일이 있게 되어지냐면 바로 에스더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을 읽어 나갈 때도 에스라를 보면서 1장과 4장 사이에서 학개 스가랴를 보게 되고 6장과 7장 사이에서 에스더서를 보게 된다면 그 과정이 역사적 진행 가운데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라 7장으로 돌아와서 10장까지 보게 되고 7장에서 10장까지는 에스라의 2차 귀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80년이 지난 다음에 1차 포로 귀환 이후에 80년이 지난 다음에 2차 포로 귀환이 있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느헤미야 보고 말라기 보면 시대순으로 역사순으로 여러분들이 다 풀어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역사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성경과 관련된 거, 고레스 2세 때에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귀환하는 것, 그 다음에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던 사건, 다리오 1세 때에 학개와 스가랴가 예언하기 시작했고 성전의 건축을 허락해주고 그 다음에 성전 완공되어지는 이야기들, 그 다음에 아하수에로 1세 그 사이에 에스더 이야기가 있고 아닥사스다 1세 때 에스라가 귀환하고 느헤미야가 귀환하고 말라기 예언이 있어진다. 성경과의 관계 속에서 이 도표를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328페이지에 있는 도표를 기억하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